어, 병오년은 그래도 자기 자리를 찾아간다고만은 그냥 무사히 뭔가에 지금 뭔가 관재나 소송에 자리를 잡고 있어서 내리막길을 지금 달리고 있다면 아마 어, 내년 중반쯤 되면 이 사람 그냥 스무스하게 또 자기 자리 찾아갈 겁니다.
네?
자기 자리를. 뭔가의 어떠한 소송이나 관재나 어, 어떤 그런 부분에 비리, 그런 부분에 휘말려가 있다면 아마 지금 휘말려가 있을 거예요.
네. 네. 어, 맞아요.
있다면 자, 올 후반기에서 내년 봄까지의 어떤 요 부분을 잘 넘기면 자기 자리에 그냥 그대로 머물면서 이어가실 거라고요.
음.
음. 뭐 이 사람이 사퇴를 한다든가 교도소를 간다든가 그렇게 보이지는 않아요.
어,
근데 지금에 와서는 좀 앞이 캄캄하게 막을 씌운 만큼 막막해 보이는데 아마 수습을 잘해서 정리정돈이 잘 될 겁니다.
어,
어, 이게 어, 그렇잖아. 우리 비리를 들고 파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. 먼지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습니다.
그렇죠. 언제 안 되잖아.
그 지금 이 사람이 운이 관재에 걸리거나 소송에 걸리거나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 안 드러날 것도 지금 다 드러나는 상황인데, 자, 모든 죄는 드러나기 마련이에요.
음,
어떤 사람 할 것 없이 대한민국이든 세계적인 인간은.
음,
근데 지금 진짜 때가 딱 맞물려서 내가 관재 소송이나 비리나 어 뭐 정치권에 정말 계시는 분인 것 같으면 좀 시끌벅적하면 자기가 내 자기 자리가 위태위태해야 되는 상황인데, 요 고비가 지금부터 한 육 개월만 지나가면 이분은 또 제자리를 찾아서 어 그 관재를 넘어서서 또 자기 자리를 유지하고 가실 분이라는 거죠.
음, 음, 네. 음, 음, 음,
제가 볼 때는 딸려간다, 뭐 비리가 더 파헤쳐서 이 사람이 더 깊숙이 들어가서 진짜 발목이 묶이고 손목이 묶이는 그런 형국은 아니다.
음.
어, 지금은 묶여가 있어도 이제 그게 잘 풀린다는 얘기죠.
어,
형을 맞는다, 뭐 벌금 정도는 맞을 수 있겠죠. 뭐 어떠한 비리 쪽, 왜 파면 파일수록 너무 일파만파 퍼져버리는 어떤 줄다리기처럼.
음, 음.